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사사기 팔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려 갈 때에 우리를 부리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쩌미뇨 하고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이제 행한 일이 너희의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붙이셨으니 나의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의 한 것과 비교되겠느냐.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들의 노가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 좇은 자 삼백 명이 요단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따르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의 종자가 피곤하여 하니 청컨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따르노라.
숙곳 방백들이 가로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어찌 네 손에 있관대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기드온이 가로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붙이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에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우리 같이 구절 합독하겠습니다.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일러 가로되 내가 평안히 돌아갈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음, 어떻게 되어지는가 하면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를 데리고 이제 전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서 응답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일어서자 그랬더니 삼만 이천 명이 기드온에게로 나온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이 너무 많다. 만일에 전쟁에 이기면 이 삼만 이천 명들이 아, 우리 힘으로 이 일을 했다. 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들 너무 많다. 그러시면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기드온에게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합니다. 첫째, 두려워하는 자들은 다 집으로 돌아가게 해라.
그래서 돌아간 사람이 이만 이천 명이에요. 만 명이 남았습니다. 첫째 뭐냐 하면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믿음이 없으니까 그들이 두려워하게 된 거거든요. 칠 년 동안 이 미디안과 동방 사람과 아말렉으로부터 그 중심이 미디안인데 칠 년 동안 고생을 했으니까 좀 뭐 이가 좀 많이 갈렸겠죠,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도 이겨야 되겠다라는 마음 갖고 왔기는 했는데, 야, 이거 될까 하고 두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면서 첫째로는 이 두려움, 믿음으로 든든히 서갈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믿음을 가지고 있을까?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믿는 거예요. 그리고 어, 세상에서도 그러잖아요. 내공을 가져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손에 가지는 것 없고 잡히는 거 아무것도 없어도 자기 실력을 키우면 세상에서 내공이 되어지는 것 있어서 자신감을 갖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정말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나면 믿음의 힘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만 명도 똑같이 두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드온한테 이 만 명도 많다. 만 명도 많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선택하는 사람은 너를 따라가고 내가 선택하지 않는 사람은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이다 하면 오른쪽으로 모으고 이 사람이다 하면 왼쪽으로 구분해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군인들 만 명을 훈련시키고 개울가로 물 먹게 하는데, 예, 그냥 개처럼 물을 이렇게 입에 대고 마시는 사람은 어, 왼쪽으로, 또 물을 손으로 떠서 마시는 사람은 이 사람은 오른쪽이다 하고 하나님이 한 명 한 명 지명하면 옮겨라. 그래서 어, 구천칠백 명이 집으로 돌아보내고 삼백 명이 이제 남았어요. 그러니까 아, 우리 사람의 눈에는 이번 주일날 하나님 통, 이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미각이라든지 시각이라든지 지각이라든지 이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많이 흔들잖아요. 네. 아담과 하와, 하와가 이 사단 마귀한테 미각과 시각과 지각이 흔들려 버리니까 그냥 좀 마귀를 쫓아갔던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서 그것이 흔들려 버리면 아, 믿음으로 진짜 하나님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상황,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실까? 이런 걱정과 고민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 기드온에게도 그런 고민이 생긴 것 같아요. 뭐냐면 이 미디안과 동방 사람들과 아말렉 사람들이 연합군을 만들어서 왔는데 보니까 그들의 수가 바다의 모래와 같았고 메뚜기 떼와 같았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 얼마나 될까? 우리가 뭐 가장 상식적으로 추정을 해보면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칠 년 동안 괴롭혔으니까 이스라엘이 이기자 하고 모였을 때가 삼만 이천 명이 모였으니까 최소한 미디안은 그보다 더 많이 모였을지 않겠어요? 군인이니까. 그리고 아말렉과 아, 그다음에 또 동방 사람들이 있으니까 합치면 뭐 십만 원 척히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이런 어마어마한 수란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삼백 명을 데리고 하려고 하니까 기드온이 흔들리잖아요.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확신을 주는 거예요. 기드온, 너, 어, 그러면, 어, 네가 저 미디안과 아말렉과 그다음에 동방 사람들이 진치고 있는 그 군인들이 진치고 있는 데 가서 네가 한번 가봐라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변장하고 밤에 가봤더니 어, 그들이 벼초 서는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보리떡 한 덩어리, 보리떡 한 덩어리 뭐 얼마나 무겁고 힘이 돌멩이도 아닌데 이 보리떡 한 덩어리가 둘둘둘둘둘둘 굴러오더니만 아, 텐트를 툭 치는 거예요. 텐트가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 꿈꾼 얘기를 자기 친구한테 하는 거예요. 아, 야, 내가 어제 꿈꿨는데 희한하더라. 이 보리떡 한 덩어리가 우리 텐트를 툭 쳤는데 텐트가, 군인 텐트가 무너져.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돌멩이도 아니고 태풍도 아니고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을까? 보리떡이 그냥 돌돌돌 굴러다가 텐트에 이렇게 걸리면 그냥 그대로 걸려서 있어야 되는데 텐트가 무너졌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군인이 있다가 해석을 해주는 거, 꿈 해석을. 야, 그거는 그게 아니고 이 보리떡이 기드온의 칼이야. 기드온의 칼. 그가 우리를 다 죽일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그 소리를 이렇게 들었던 기드온이, 아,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이들은 전부 다 벌써 하나님께서 마음이 녹아지도록 하나님이 다 일을 하셨구나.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자, 우리 가서 전쟁하자 해가지고 이제 삼백 명을 데리고 삼백 명은 기드온이 이끌고 또 백 명, 백 명 해가지고 이 사면을 둘러싸 가지고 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아, 불을 들면 너희들도 불을 들고, 나팔을 불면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깨면 항아리 깨고 소리를 질러라. 하나님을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이렇게 시작을 전쟁을 했는데, 이 전쟁이 돼가지고 이, 이 연합군들이 막 소 군인들이 소리 소리 지르면서 무서워서 다 도망을 가고, 그 다음에 항아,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깰 때 서로 서로 칼로 찔러 죽이고요, 서로 그랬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막 도망을 가고 그렇게 되어지니까 이, 이 땅이 거기에서 전쟁이 시작된 게 이 에브라임에서 시작이 되어졌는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전쟁 소리를 듣고 일어났단 말이에요. 일어나가지고 어, 이 그 당시에 이, 이 미디안의 최고의 백, 그 뭐 우리나라로 그 옛날 조선 시대로 얘기를 하면 뭐라 그럴까, 뭐 좌의정 우의정이라 그럴까, 군인, 하여튼 이런, 그때는 우리나라는 그 문관과 무관이 나눠져 있었지만은 옛날에 성경을 보면 문관과 무관이 나눠져 있지 않잖아요. 예, 이 문무를 겸비한 이 문관이 다 잡고 있는 게 역사잖아요. 우리나라 고려시대 보면 이백 년 동안 무관들이 잡고 있었던 것처럼 거의 대부분 그런단 말이에요. 성경에서도 보면 이 무관들이 이 문무를 겸비해 가지고 통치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또, 아, 이 아말렉도 그렇고 블레셋도 그렇고 전부 다 그때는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두 명의 사람들, 바로 이 오렙과 스냅을 에브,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잡아가지고 목을 뱄어요. 그리고 그 목을 들고 기드온에게 온 거예요. 이 군인들. 어, 그래가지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그래서 에브라임의, 에브라임의 지파 사람들이 와서 기드온에게 와가지고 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 이 전쟁을 하고 우리 땅, 우리 에브라임 땅에서 여기서 전쟁이 시작되어지고 여기서 하고 그다음에 이, 이, 이 미디안이 가장 열두 지파 중에서 핍박을 하고 힘들게 하고 그랬던 것이 바로 이 우리 에브라임 지파가 사는 땅인데, 너 전쟁을 하면서 우리를 불러야지 왜 우리를 안 불렀나 하면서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막 항의를 한 거예요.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자, 한번 우리 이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칠 장 이십삼 절. 우리 팔 장을 봤는데 칠 장 이십삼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므낫세에서 모여서 미디안 사람을 쫓았더라. 그래요. 그래서 이 전쟁이 있을 때 납달리와 아셀과 므낫세 사람들이 막 힘을 보태서 함께 했단 말이에요. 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드온이 이 납달리와 아셀과 므낫세 지파한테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가지고 전쟁을 했는지도 몰라요. 이 도망을 가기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이 에브라임이 와서 왜 우리한테는 우리는 안 부르고 이 다른 지파만 불렀나고 막 기드온을 향해서 막 화를 낸 거예요. 그랬더니 기드온이 이 에브라임 지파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에브라임의 이 포도 끝물이, 예, 이 포도를 심으면 추수를 하게 되잖아요. 추수를 하게 되면 이 맏물과 끝물이 있단 말이에요. 이 맏물은 정말로 많이 추, 거의 다 추수를 하죠. 끝물은 조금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에브라임의 끝물, 마지막 포도 조금 추수하는 것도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많지 않냐, 크지 않냐 이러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아비에셀이 뭐냐면 기드온 집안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드온 집안을. 예. 기드온 집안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 끝물을 조금, 포도 끝물을 조금 걷어도 우리 이 아비에셀, 우리 기드온, 우리 집안에 이것보다가도 많지 않냐, 낫지 않냐. 이게 뭐냐면 너희들이 그만큼 크고 강하다라는 것을 기드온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이번에 이 전쟁에서 이 미디안의 오렙과 스넵, 이 쉽게 말하면 좌회전과 우회전과 같은 그 사람들을 죽이고 목 빼가지고 지금 내한테 가져왔잖냐. 이것이 어찌 작다고 할 수 있느냐. 내가 한 일보다가 너희들이 한 일이 더 크다 하면서 이제 이 기드온이 막 화를 내는 에브라임 지파를 칭찬을 하고 격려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렇게 뭐가 노가 풀렸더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볼 때 우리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렇게 에브라임 지파들처럼 어, 어, 이 기드온이 아 우리 좀 도와줘라 와라 하고 손을 안 내밀어도 그들이 일어나서 함께 해가지고 이 오렙과 스넵을 죽이고 힘을 보태준 것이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잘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주님 앞에서 스스로 일어서서 스스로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위하여 스스로 일어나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찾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장 위대한 사람 다윗이잖아요. 예, 예, 쉽게 말하면 뭐라 그럴까? 음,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모세와 엘리야 뭐 이런 사람들, 선지자들 빼놓고는 가장 위대한 사람이 다윗이란 말이에요. 다윗은 주님을 위해서 스스로 일어난 사람이잖아요. 어, 힘들다고 어렵다고 도망가지 않는, 쉽게 말하면 그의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도 양, 어, 양을 잡아먹으려고 곰이 오고 사자를 오면 무섭다고 도망가지 않고 그를 향하여 달려들어서 물매를 던지고 싸우고 쫓아내고 어, 그렇게 담대함을 가졌단 말이에요. 예, 골리앗과의 블레셋과의 싸움에서도 모든 군인들, 장수들이 다 뒤로 물러나는데 이 열일곱 살밖에 안 된 다윗은 뒤로 물러나지 않고 저 무지막 나쁜 놈 저놈이 말이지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군대를 욕한다고 싸우고 일어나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이 기드온이, 아, 이, 어, 다윗이 그렇게 일어날 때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축복해 줬잖아요. 이사야도 볼 때 그가 신앙의 눈이 열, 하나님이 신앙의 눈을 열어줘서 신앙의 눈을 열어줬다. 이 말은 하나님의 빛이 비쳤다, 이 말이잖아요. 예, 그리고 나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야, 나 큰일 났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 다 망하고 말이지, 다 죽음의 길로 사망의 길로 가는데 저들에게 보낼 사람이 필요하다. 아, 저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말을 전할 사람이 필요하다. 그때 이사야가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그 험한 길, 힘든 길, 어려운 길, 말 안 듣는 길, 그, 어, 그 길인데도 자기가 일어선단 말이에요. 이렇듯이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일어나서 일을 해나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뻐하고 축복하신다. 에브라임 지파도 똑같이 기드온한테 요청 안 했는데도 일어나서 함께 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더 좋은 것은 이렇게 왜 우리 안 불렀나 하고 싸움을 한 것은 좀 그렇지만은 이런 싸움만 하지 아니하고 하나가 되어졌더라면 아, 하나님 앞에서 더 아름답지 않았을까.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렇게 미디안, 이 미디안을 향해서 일어났던 에브라임처럼 믿음 안에서 일어나서 준, 살아갈 수 있는 그 축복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또 보면 그 뒤에 이어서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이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인데 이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들인지 몰라요. 기드온이 이 삼백 명의 용사를 데리고 이제 이 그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잡으러 가는 거예요. 죽이러 가는 거예요. 이들이 도망을 벌써 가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 아, 뭐 어떻게 미디안에 두 왕이 있나 그런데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같은 보면 같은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어, 고구려, 신라, 백제, 뭐 부여, 그다음에 그 전으로 내려가면 뭐 소수민족들 많은 가야 여러 부족, 여러 나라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미디안도 한 족속이지만 나라가 몇 개가 있는 거예요. 그, 그 중에 두 나라, 이 세, 이 세바와 살문나가 왕인데 이들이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바와 살문나 왕을 잡으려고 그들 왕을 잡고 죽여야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자유를 얻게 되어지고 평안해지지. 이들이 살려놓으면 이들이 다시 군사를 모으고 또 해가지고는 이스라엘과 싸우게 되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이 두 명을 잡으러 가는데, 아, 뭐, 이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서로 죽이고 싸우고 그랬었지만은 또 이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가만히 있은 거 아니잖아요. 그들의 칼을 줍고 그들의 창을 잡아가지고 그들 죽이고 싸우고 했으니까 얼마나 지쳤겠어요. 그 지친 몸을 가지고 기드온이, 야, 우리 이제 세바와 살문나 잡으러 가야 된다. 그랬더니 삼백 명의 용사들이 지친 몸을 가지고 어, 그 먹을, 뭐 싸움하면서 뭘 먹겠어요. 먹지도 못하고 그래서 어, 배고픈 몸을 가지고 이 기드온을 따라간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따라간 거예요. 어, 저와 여러분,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도 우리가 주님 따라가다가 보면 힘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배고프기도 하고 그렇지만 주님 열심히 쫓아가 봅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삼백 명의 용사들이 배가 고픈 거예요. 누구처럼? 다윗이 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갈 때 그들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배고파가지고 어, 이 아비아셀 제사장한테 가서, 아, 우리 배고파 죽겠다, 먹을 것 좀 줘라 그랬더니 뭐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매일매일 바꿔놓는 진설병, 제사장들이 먹어야 되는 진설병 열두 개를 싸가지고 준 거예요. 그걸 주워서 먹었게 했던 것처럼 이, 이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야, 우리 배고파 죽겠다. 우리 먹을 것 좀 줘라. 그랬더니 이 숙곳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내가, 내가 너들한테 왜 음식 주냐? 너들 손에 이 세바와 살문나가 아직 잡혀 있지도 않는데, 이들이 세바와 살문나가 살아있는데, 이 미디안 두 왕이 살아있는데 너희들한테 우리 못 준다. 우리는 어, 이 미디안 왕을 쫓아간다. 세바와 살문나를 쫓아간다. 따른다. 그러는 거예요. 그 안 준 거예요. 그랬더니 기드온이 우리가 가서 저 세바와 살문나 두 미디안 왕을 죽이고 돌아올 때 너희들 내가 이 가시와 이, 이 가시, 가시와 이 찔레로 너희 살을 찢을 거다. 너희들을 죽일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제 이 브누엘 사람들에게 가서 또 얘기해. 브누엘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빵 좀 줘라, 먹을 것 좀 줘라. 그랬더니 아, 브누엘 사람들도 숙곳 사람들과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 기드온이 브누엘 사람들에게만 너희들을 돌아올 때에 내 너희들 망대를 다 헐어버리고 망가버린다. 그런 거예요. 망대라는 얘기는 이렇게 높이 관망하는 데잖아요. 적이 쳐들어오는가 안 쳐들어오는가. 이 망대인데 이 이스라엘 땅에 그 당시에부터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면 모든 나라 모든 민족들 보면 이 성이라는 거 있잖아요. 성. 우리나라 여기도 보면 남한산성이 있고 수원성이 있고 이 성이 있는데 이 성 위에 망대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성을 쌓는 모습들이 다 달라요. 이 성을 쌓는 모습들이 예, 우리나라는 그냥 돌멩이로 이렇게 성을 쌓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중국도 이렇게 성을 쌓기도 하고 하는데 이스라엘 이 땅에는 그때는 뭐냐면 성이 <clears throat> 그 집과 같은 거예요. 집을 그냥 쫙 이어놓는 거예요. 집을. 그러니까 집과 집이, 집과 집이 이어서 연결되어진 게 이게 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사람들이 전부 다 들어와서 살고 집이 이 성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붕이 쉽게 말하면 지붕이 망대가 돼가지고 전쟁하는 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도 보다 보면 이 성 사이로 이렇게 달아내렸다 할 때 그 창문 쪽으로 이렇게 달아내리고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걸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망대를 헐리라 했던 것은 너희들 집들을 내가 다 부셔버리고 죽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가지고 가나안 땅 들어올 때도 아말렉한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세를 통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음식도 사먹고 물도 사먹고 너희들을 해하지 않는다. 그래서 피해가라. 이런 말 이렇게 에돔 족속들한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실 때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그래서 그게 동참을 하게 해가지고 그 동참을 할 때 엄청난 은혜와 복을 주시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방해하는 사람은 하나님은 꼭 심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아말렉이 나와요. 아말렉이 나와서 이, 이 전쟁을, 오늘도 여기에 이제 이 아말렉이 나오는데 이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싸워요. 전쟁을 해 싸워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가 장군이 되어서 지도자가 돼가지고 전쟁에 나가 싸우고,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서 그 전쟁을 관망하면서 이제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앞에서 내려다보면서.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면 전쟁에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전쟁에서 지고, 이 내용 알잖아요. 이게 아말렉이에요. 이 아말렉을 향해서 지금 또 아말렉이 약한 짓을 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 이, 이 사울 왕을 통해서 사울 시대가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이 하나님이 가나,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들어온 땅에 들어올 때 그 악한 일을 했다. 그러니까 그들을 완전히 진멸시켜라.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죽여라. 그들이 죄가 관영해졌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길을 똑같이 또 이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이 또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신명기에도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예레미야에서도 말씀하시면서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복과 저주를 하다. 너희가 살기 위해서는 생명을 선택해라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은 상황을 보지 말고 환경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붙잡고 생명을 선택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미디안이 그 칠 년 동안 이스라엘을 그렇게 괴롭히고 죽이고 다 가져왔는데 고작 기드온의 삼백 명의 용사가 일어나가지고 한 번 전쟁에서 휘저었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저 아말렉의 두 왕을 이길 수가 있을까? 이것이 현실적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은 이 기드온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현실을 봤더니 미디안 왕들이 더 힘이 세더라. 그래서 그들의 손을 잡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기드온과 그의 삼백 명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 생명의 길은 좁은 길이고 협착한 길이다. 그것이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역사를 이루어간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 것을 보고 알고 깨닫고 하나님과 함께해서 구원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오늘 본문 말씀처럼 에브라임 족속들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일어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시고, 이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처럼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는 어리석은 길을 걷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 다 되어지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새벽마다 주 앞에 엎드릴 때에 기도에 응답하시고 믿음의 담대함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고 구원의 역사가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